오늘은 수제비를 직접 만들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학교 수업이니까 조금 부끄러워가 되네요. 감자가 되게 맛있고요. 수제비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근데 막상 말하고 하다가 먹을 넌센스 퀴즈에 답이 나왔네요. 어떤 넌센스냐면요. 제비는 제비인데 먹을 수 있는 제비. <laughs> 제비보다 감자가 더 맛이 없긴 하지만 그래도 감자가 좀 맛있는 걸 보니까 조금 맛있는 것 같긴 합니다. 감자는 입에서 샤르르 녹으니까 조금 맛이 없는 것 같아요.
수제비는 어때요?
수제비?
수제비는 똑같으면서도 맛있어요. 게다가 감자보다 양이 좀 더 많은 거예요.
아, 뜨거, 뜨거, 뜨거.